시청자 중 한 분이 대한민국에서 타인의 재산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까? 너무 부담스러운 변제금을 납부하면서 인생을 고통스럽게 사느니 숨어서라도 별일 벌어지지 않으니 합법적으로 직장 갖고 마음 편히 살라는 이 답변자의 주장을 뒤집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채권자라도 개인 재산 정보를 알 수 없다는 그 말, 정부가 아니면 알 수가 없다는 그 말 믿고 싶었지만 믿지 못할 말이 되고 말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채면허입니다. 얼마 전 부채면허 카페에 한 시청자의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개인회생이 폐지되고 거주지 불명되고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었다는 작성자에게 또 한 시청자가 답글을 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신용불량이나 개인회생이나 별 차이 없습니다. 세금 연체 아니면 정보 공유가 안 돼서 본인이 자백하지 않는 한 급여 압류 어려워요. 정규직 하셔도 돼요. 채권자가 연체자 정보를 알 수가 없어요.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전 좀 생각이 다른데 결국 알려고만 들면 직장 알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아니면 알 수가 없다고요. 맞는 말이긴 한데 전 이 말이 신뢰가 가지 않네요. 직장을 가지면 건강보험이 지역에서 회사로 넘어가고 그 정보를 받아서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당연 추측이길 바랬습니다. 그러자 이분이 또 대댓글을 다십니다.
건강보험 정보는 개인정보라 정부기관 아니면 공유가 안 돼요. 만약 정보 공유가 된다면 대출받을 때 금융기관에서 직장 정보 요구도 안 할 거예요.
물론 그렇죠. 합법적으로라면 말이죠. 너무 부담스러운 변제금을 납부하면서 인생을 고통스럽게 사느니 숨어서라도 별일 벌어지지 않으니 합법적으로 직장 갖고 마음 편히 살라는 이 답변자의 주장. 하지만 이런 주장을 뒤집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채권자라도 개인 재산 정보를 알 수 없다는 그 말, 정부가 아니면 알 수가 없다는 그 말 믿고 싶었지만 믿지 못할 말이 되고 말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최근 모 방송에 나왔던 방송 내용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년월일 앞자리 가지고 이제 주민번호 뒷번호를 따고 그 다음에 주소 조회가 가능하세요. 기간은 빠르면 반나절?
세금 내는 거 일 원짜리라도 세금 내는 거 다 나옵니다. 차, 뭐 건물, 아파트, 땅, 산, 싸그리 다 나옵니다.
조회 그 전산이 여섯 시면 마감을 해요.
공공기관 전산망을 뚫는 부분이라 그렇죠. 저희가 직접 하는 건 아니고 다 이것만 하는 전문가들이 따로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부채면허 카페에도 가입하셔서 여러분이 가지신 많은 정보도 나누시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이름이랑 뭐 생일이랑 뭐 이런 거 알려주면은 그것도 바로 찾는 방법이 따로 있, 아, 있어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얼굴도 못 본 업자들이 있어요. 개인정보 되게 좋아하는 업자. 그 업자들은 어, 아무하고 거래를 하지 않아.
네.
자기 다툴 수 있으니까.
아, 그럼 그분들이랑도 연결시켜 주세요?
당연하지.
음.
안녕하세요. 부채면허입니다. 오늘은 미리 말씀드린 대로 채무자의 재산 압류를 위해 재산 상태, 현주소, 계좌, 자산 상황 등을 알아내는 채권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미 지난 영상에서 제 채널에도 댓글을 달아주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을 개인이던 금융기관이던 채무자의 개인정보를 알아내는 건 불가능하다고 딱 잘라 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얼마 전 모 방송에서도 이런 내용을 다룬 적이 있었습니다.
사람을 찾을 수 있는지 문의해봤습니다.
주소를 알아야 되는데 집 주소, 뭐 성함이랑 뭐 어디까지 아세요?
생년월일이랑 이름 정도면.
네, 그 정도는 네, 저희가 의외로 쉬운 업무라서 찾을 수 있어요. 저희가 전문이고 <laughs> 재산이 뭐 건물이나 예를 들어 뭐 집이나 땅이나 뭐가 있는지 알 수 있고요. 그다음 빚도 알 수 있고요. 이렇게 빚 조사를 해요.
사람 찾는 게 쉽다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그래서 저도 이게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가 늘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그 세계에 들어가서 취재를 해봤는데요. 알고 보니 이 탐정들에게 개인정보를 판매하는 브로커와 정보원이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의뢰 비용은 오십만 원, 흥신소 세 곳이 연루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석준의 의뢰는 세 곳의 흥신소를 거쳐 수원시 권선구청 공무원에게 전달됐습니다. 그는 단돈 이만 원에 피해 여성 집 주소를 알려줬습니다. 수원의 구청 직원이 어떻게 서울에 살고 있는 여성의 집 주소를 알아낼 수 있었을까?
원래는 그쪽 담당은 건설기계 관리 시스템만 이제 접근 권한이 있어야 되는 부분인데 자동차 관리 시스템까지 받았기 때문에 그때 당시 이제 문제가 됐던 거였거든요.
국토부의 시스템에는 약 이천사백구십만 명의 개인정보가 있었는데 해당 공무원에게 접근 권한이 있었던 것. 그가 유출한 개인정보는 천 건이 넘었습니다.
채널의 앞자리 가지고 이제 주민번호 뒷번호를 따고 그 다음에 주소 조회가 가능하세요. 시간은 빠르면 반나절?
세금 내는 거 일 원짜리라도 세금 내는 거 다 나옵니다. 차, 뭐 건물, 아파트, 땅, 산 싸그리 다 나옵니다.
그 조회 그 전산이 여섯 시면 마감을 해요.
공공기관 전산망을 뚫는 부분이라 그쵸, 저희가 직접 하는 건 아니고 다 이것만 하는 전문가들이 따로 있어요.
방송 내용은 사설 탐정들이 하는 업무에 대해서 조사하면서 합법과 불법 사이를 줄타기하며 하는 업무들 중에 채무자의 개인정보를 캐는 일이 많이 있었고 이를 위해 정부기관 공무원들이 관여하고 있다는 제보 내용이었습니다. 방송에서는 이를 파고들어 탐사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브로커라고도 불리는 이들이 만든 가격표, 즉 개인정보 메뉴판입니다.
현주 특정 전문이 뭐예요? 현주?
현, 현재 주소.
아, 현재 주소. 뒷번, 주민번호 뒷번호일 거고. 택배는 뭐예요?
신용독상에.
아, 아 그럼 택배는 실거주지.
이들은 텔레그램으로만 소통하며 아이디는 일주일 단위로 바뀐다고 합니다.
신원 파악하는 거는 이름이랑 뭐 생일이랑 뭐 이런 거 알려주면은 그것도 바로 찾는 방법이 따로 있... 아, 있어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디도 못 본 업자들이 있어요. 개인정보 지원 업자. 그 업자들은 어, 아무하고 거래를 하지 않아.
아, 네. 네.
자기 다 쓸 수 있으니까.
아, 그럼 그분들이랑도 연결시켜주세요?
당연하지. 뭐 하나 왔어?
네.
그거 열어봐봐.
음.
또 다른 개인정보 단가표였습니다. 각 정보마다 비용과 소요 시간까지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앞에서 본 것보다 종류도 많고 복잡합니다.
이거 확인하면 돼. 이거 말이 하루 이틀 걸릴 수도 있어.
아, 가족이 이게 뭐...
가족관계 증명서의 내용을 확인해 주는 거.
증명서?
아,
그 다음에 배송지. 그 다음에 칠 번 폰 번호로 가스, 전기, 우편, 주소지 확인하는 거.
폰번호만.
으로요?
폰 번호를 우리 데이터를 주면 뭐 그 다음에 팔 번 청구지인데
어.
네.
이거는 통신요금 청구지 말하는 거야.
아, 통신요금.
음, 청구지가 아마 최초에 가입할 때 그 집 이 번 차량 번호로 뭐 범칙금, 그때 음주 내역 처리.
음. 아.
공공부문의 개인정보들. 이 정보들의 조합에 따라 사진, 수배 여부, 직장 주소, 범칙금 등 더 은밀한 정보가 도출된다고 합니다. 실전 연습도 합니다.
우리 의뢰자가 그 사람의 주, 주민등록지까지는 알아. 그치, 현재지 어딘지 알려주세요 이거야 이제. 응. 여기 중에서 몇, 이제 몇 번으로 가야 되겠어.
그러면 이 번.
이 번.
네.
배송지를 알리면 뭐가 필요하다 그랬어.
휴대폰 번호.
휴대폰을 알 수가 없잖아.
아.
어.
잠깐만.
그냥 천천히 해.
십일 번. 주번으로 개통된 폰번호.
그럼 폰번호 알 수 있네.
네.
그지?
그러고 이 폰번호를 이 번에다가 넣는 거죠.
그것도 하나 방법이고.
어쨌든 이 사람들도 그 뭐 공공기관이나 그 안에 누군가를 통해서 받는.
그치. 그들도 거쳐.
아,
그들은 통신사 라인도 거치고, 그다음 공공기관 쪽 라인도 좀 구축하고, 그게 그 사람 일이야.
네. 음.
이 탐정은 개인정보 유통 마진을 줄여서 싼 값에 직거래할 수 있는 선이 있다고 말합니다.
내가 직접 백 퍼센트 안전한 라인이 하나 있어. 근데 우리 라인은 업자가 아니야, 기본적으로. 거기는 비용도 조금 더 훨씬 더 저렴하고 뭐가 됐든 간에 무조건 이십이면 되거든.
일명 우리 라인이 보내온 정보를 보여주는 탐정.
자, 봐봐.
네.
그러니까 주소, 차량, 사업체 음. 쭉 나오지.
음.
재산, 이걸 소유하고 있다.
음.
까지 알려주고 차량을 여기 가지고 있다.
음.
알려주지?
주소와 소유 차량, 사업체까지 한 개인의 신상을 들여다보고 있는 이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
아, 공공기관에 계신 분이에요?
그건 지금 밝힐 수는 없어.
아, 네네네.
그럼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아, 네.
어. 나는 그 친구를 보호해야 될 입장이고.
네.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도 짐작만 하고 있었지만 공무원들이 나서서 개인정보 장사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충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아직도 나의 개인정보, 재산정보를 채권자들이 알아낼 수 없다고 확신하십니까? 또다시 올라온 다른 채권자의 댓글. 여러분은 이런 범법 채권자를 상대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부채면허 카페에도 가입하셔서 여러분이 가지신 많은 정보도 나누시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신소 운영자의 휴대전화를 포렌식한 결과 익명의 개인정보 판매 브로커들과 텔레그램을 통해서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의뢰 대상자의 주민번호 뒷자리, 또 택배 수령지 주소, 또 가족관계, 차적 조회 등과 같은 것을 정해진 가격에 매수하고 또 이를 의뢰자에게 전달하였습니다. 그런 개인정보 관리 주체가 돈을 받고 개인정보를 판매하는 사례가 좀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정보 판매자에 대해서는 지금도 계속 수사 진행 중입니다.